한 주 잘 지내셨습니까? 예. 오늘도 나오니까 비는 오고 이 의자를 저 위에다가 또 차렸다가 또 비 안 온다 해서 또 밑에 내려놨다가 <laughs> 그래 했습니다. 그래서 또 하나님께서 또 우리 하라고 예, 이렇게 또 비도 멈추게 하시고 그래서 참 어, 감사합니다. 예, 오늘 또 특별히 어, 서울에 우리 저 크리스찬 투데이 신문사에서 또 오늘 나오셔서 같이 동영상 어, 지금 어, 찍으시고 또 어, 오늘 또 취재하고 이렇게 또 가실 겁니다. 또 오늘 뭐 우리 자유정의 티비에도 또 해주시고 또 우리 김효리 어, 권사님도 또 해주시고 오늘 많은 분들이 또 찍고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들 또 이 찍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은요, 우리가 더욱더 오늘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기도회를 통해서 은혜 받아야 됩니다. 예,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가 성령 충만함 받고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풍성해지는, 그래서 더 기도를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하게 또 우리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합니다. 예, 먼저 우리 주 앞에 보면은 예, 늘 표가 있습니다. 예, 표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. 개혁된 교회는 끊임없이 개혁되어야 한다. 예, 종교개혁 이후에 교회는 끊임없이 개혁되어야 합니다. 지금 한국 교회는 이 개혁을 멈추어서, 예, 이 그 개혁을 멈추어서 한국 교회가 어, 참 어렵게 되었습니다. 저는 이 교회가 교회 역할을 이렇게 제대로 했으면은 이 나라가 이렇게 어렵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지금 정치를 맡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또 위정자들, 그 수하에 있는 사람들이 한 오십 퍼센트는 다 예, 교회 나가는 크리스찬입니다. 그분들이 거기에서 좌파의 행각을 하고 있고 거기에서 그분들이 예, 많은 것들을 지금 이 나라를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. 결국 어, 그분들 주변에는 예, 우리 믿음의 말씀 또 어, 성령으로 하나 되지 못하고 어, 있어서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. 역시 우리가 어, 특히 교회가 교회 되어질 때 저희들 우리 표같이 나라가 나라 되어진다고 믿고 확신하고 있습니다. 예, 그 밑에 우리 어, 성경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. 내 형제들아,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정죄함을 면하라. 아멘. 예, 이 말씀이 이 시대, 특히 지금 이 난국에 아, 아주 필요한 말씀이라고 어, 생각됩니다. 우리가 아닌 것은 아니라 하고 맞는 것은 맞다 하여서 예, 그 정의가 공의가 살아나는 그러한 우리나라가 되었으면 합니다. 예, 오늘 또 이 시간에 어, 어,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전삼호 선교단, 예, 전찬복 우리 교수님 외 오 명. 오늘 또 찬양은 예, 부흥이라는 어, 찬양으로 우리들에게 예, 외시비로 오늘 어, 이렇게 기쁘게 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. 나오실 때 우리 박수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